그거 있잖아. 아무리 슬픈 영화를 멤버들이랑 같이 봐도 울 때 눈치 보여 이게.
음.
<laughs> 이게 아니 뭔가 콧소리 내는 것도 힘들어.
아, 그치.
약간 하면 애들이 이렇게 볼까 봐.
<laughs>
너 우냐? 약간 이렇게 할까 봐. 아니 뭐 실제적으로 그거 가지고 놀린 적은 없어요. 막 운다고 놀린 거나 막 그런 건 없는데 그냥 괜히 내가 민망해.
아, 그치, 그치.
그래가지고 멤버들 앞에선 잘 안 울죠. 아, 엉엉 울면서 한 거 그거. 아니 근데 제가 과장돼서 이렇게 하긴 한데 진짜 제가 실제로 울면 약간 꺽꺽거리면서 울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으이 으이 이 정도 아닌데 약간 이 정도로 울어가지고 녹음실에서 이제 창빈이 형 이제 네 시인가 그때쯤 가기로 했었는데 내가 까먹고 한 네 시 이십 분까지 우는 거야.
네. 아, 언제인지 알아, 언제인지 알아.
그래서 창빈이 형이 빨리 와 해가지고, 아 그러니까 그 형은 화낸 게 아니었어요. 그냥 아 이러면서 빨리 와 이거 이거였는데 내가 그때 너무 약간 약간 마음이 몽글몽글해진 거야.
음, 맞아. 음, 음.
그래가지고 어?
아,
나한테 왜, 왜, 어? 왜 이렇게 무섭게 말하지? 해가지고 갔어 갔어 갔는데 이제 창빈이 형이 디렉을 보고 있었어.
<laughs> 음.
그리고 날 보더니 이제 네가 와서 봐 했는데 그 형은 화낼 의도가 아니고 그냥 힘들었던 거야. <laughs> 알지? 뭐, 뭐 느낌인지 알지?
뭔지 뭔 느낌인지 알아. 딱 그 창빈이 힘들 때 나오는 그 텐션이 뭔지 알아.
어 근데 아, 아 빨리 와서 봐 해가지고 어, 알았어 했는데 그게 막, 막 서러운 거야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이제 엔지니어 형 있잖아.
음.
엔지니어 <laughs> 그쪽에서 너무 서러워가지고 응, 응, 응 이러면서 울었어. 근데 창빈이 형 너 왜 울어? 이러니까 <laughs> 아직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제 다 울고 이게 끝났어.
어,
근데 이제 엔지니어 형이 와, 아 이게 그때 직원분들도 한 명 계셨잖아.
어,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그분한테 이제 따로 나중에 들은 건데 이십 대가 저렇게 우는 거 처음 본다.
얼마나 이상하게 울었으면
아 진짜 내가 그 다섯 살짜리 애도 오늘 이렇게 하는 거 같지? 나 그렇게 운단 말이야.
약간 흐흐흐 이렇게 우는.
약간 억울하고 약간 마음이 약간 상해서 울면 그렇게 울어.
아.
그 사과 먼저 잘 못 다가오는 스타일. 근데 다가가면 <laughs> 울면서 막 다가오는, 먼저 다가가지 못하지만 다가가면은 기다렸다는 듯이 울면서 그러는, 되게 귀여워요.
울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, 아니 그게 아니고 이러면서 하는 게 아니고, 저는 되게 애들이 우는 거 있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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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울- 전 진짜 이렇게 울어요. 그래서 제가 제가 우는 거 그 뭐지 미로 일 등 했을 때 우는 것처럼 진짜 그렇게 운단 말이에요.
아, 한지성 우는 거 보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었을 때. 맞아.
저희가 데뷔한 지 일 년 됐는데요. 저희 스테이 덕분에 저희 여기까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스테이 덕분에 저희가 힘을 얻고 저희 음악을 많은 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데 이렇게 스테이가 이런 선물.